오늘은 그 피부 질환에 좋은 약용식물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피부 질환에 좋은 약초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한 가지만 써서도 효과가 있을 수 있고 또 효과가 좋게 나타나려면 여러 가지를 섞어서 쓰는 게 좋습니다. 그 첫 번째로 이제 북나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북나무의 생약 이름은 연부목이라고 하는데, 연부목 그러니까 그 소금나무라는 뜻이에요. 그 북나무는 그 가을에 이제 꽃이 펴서 열매가 열어서 이제 익을 때쯤 되면 그 열매에 그 하얗게 분이 서려져 있는데, 그 분 서려져 있는 거를 혓바닥으로 대면 짠맛이 나요. 그래서 그거를 오랫동안 달인 다음에 이제 충청북도에서는 바다가 멀기 때문에 그걸로 이제 소금 대신 사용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북나무는 말 그대로 아주 붉다 그런 뜻인데, 그 봄에 새 이파리가 나올 때도 굉장히 그 붉은색으로 이파리가 나오고, 또 가을에 그 단풍 들 때도 굉장히 예쁘게 빨갛게 듭니다. 북나무는 온나무과 식물 중에 하나인데, 온나무과 식물이지만 옷이 안 오르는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. 그래서 북나무는 중탕을 내려서 진하게 중탕을 내려서 그 액으로 비누를 만들든지 아니면 뭐 스킨을 만들든지 이렇게 해서 쓸 수가 있고요. 또 하나는 이제 줄기 껍질이나 잎을 건조시켜서 분말을 만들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이제 접골목이 있는데요. 접골목이라고 하면은 이제 생약 이름이 접골목이고, 식물 이름은 말오줌대, 뭐 엘더베리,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, 이제 접골목은 가려움증에도 아주 좋고요. 특히 그 꽃은 그 미백 효과가 아주 좋아요. 그래서 봄에 그 새순이 나올 때 꽃을 같이 물고 나오는데, 이 꽃을 채취를 해서 건조를 시켜서 분말을 만들든지 아니면 이파리, 줄기 모두를 달여서 중탕을 내려서 사용을 하면 가려움증에도 좋고 피부 그 미백에도 아주 좋습니다. 특히 중탕으로 세수만 해도 아주 좋습니다.
접골목이라고 하면 뼈를 붙여준다는 뜻 아니에요?
그렇죠. 그러니까 이제 그 주요 효능은 그 뼈를 튼튼하게 해주고 부러진 뼈를 붙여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접골목인데,
피부에만 좋은 게 아니라 이제 그쪽에도 굉장히 좋은 모양이네요.
그렇죠. 그리고 접골목은 또 특히 그 허리 아픈 데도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. 이제 허리 아픈 이유가 신장 기능이 떨어져서 허리가 아플 수가 있는데, 그 약으로 쓰려면 그냥 말리지 않고 그냥 생약으로 그냥 건조하지 않은 상태로 달여서 쓰는 것이 효과가 훨씬 좋다고 합니다.